자, 보자. 십이 다시 십이 번 문제. 자, 지금 문제에서 보니까 이제 우리가 이건 에스엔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지. 그래서 지금 에스엔이 주어진 거야. 오의 n 플러스 일 승에 빼기 일. 그럼 이걸 가지고 우리는 에이엔을 구할 수 있잖아. 어, 그래서 식 세웁시다. 에이엔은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이 공식이거든. 빼기에다가 자, n 자리에 엔 마이너스 일 넣어야 되겠지. 그러면 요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에이엔을 구할 수가 있다고 하는 겁니다. 자, 요거는 날라갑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오 엔 플러스 일에다가 빼기 오의 n승 이렇게 나온다. 뭐, 뭐 식 정리해도 되는데 굳이 정리 안 해도 되겠지. 자, 그래서 n 자리에 일 넣고 삼 넣으면 되거든. 그래서 일 넣으니까 여기 일 넣으면 오의 제곱 빼기 오의 일 승 더하기 삼 넣으면 삼 넣으면 어 뭐고 오의 사 승이가 빼기 오의 삼 승 요래 되나? 그치? 자, 그래서 산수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 이십오 빼기 오에다가 더하기 육백이십오 빼기 백이십오가 이렇게. 자, 요거 계산하면 일단은 오백이가, 얘는 이십이가, 오백이십이 답이겠네. 이렇게. 근데 여기서도 내가 조금 조심해야 될 게 항상 이런 거는 조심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 공식 사용할 때는 초항은 항상 신경 써야 되거든. 자, 무슨 얘기냐. 지금 여기 일 넣으면 얼마 되냐면 오의 이 승 빼기 일이지? 이십사제. 어, 여기 일 넣어볼게. 그럼 이십오 빼기 얼마고? 오가 일 넣었지 아까. 이렇게. 자, 그래가지고 얘는 뭐가 되노? 이십이 되겠지. 이렇게. 좀 다르지? 음, 다 틀렸다는 얘기지. 그래서 틀린 거라고. 내가 조심해라 했다 내가. 어. 자, 다시 말해서 그러면 얘는 어떻게 계산해야 되느냐? 아까 얘기한 대로 음. 에이원은 에스원으로 구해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에스원 아까 여기다 구해놓은 거죠 지금. 이거. 그치? 그래서 이십사 될 거고, 그리고 에이쓰리는 아까 여기다 넣으면 되겠지. 아까 이게 육백이십오 빼기 백이십오였나? 그래서 오백이 되겠지. 이렇게 오백이랑 얘를 더해줘야 되겠죠. 오백이십사가 답이 돼야 된다는 거야. 조심해야 된다는 거야. 참고로 등비수열에서 에스엔꼴은 에이알의 n승 플러스 비꼴이거든. 그래서 이거 이거 합쳐서 영일 때 초항부터 등비 구조 나왔디. 그거 외워놔야 된다. 자, 그럼 어, 쌤 이거 일이고 마이너스 일이면 합이면 영인데요. 초항부터 등비, 아니 그게 아니고 이거 n승일 때다 이거. 얘는 지금 저 변형하면, 요거 지금 변형하면 오 곱하기 오의 n승 빼기 일이잖아. 이거 더하면 영 아니잖아. 그래서 초항부터 등비 규칙이 안 나왔던 거야. 조심해야 된다고 이렇게. 이해됐니?